Buckle up.
이번 강좌에서는 미국 군수공장에서 험비와 크루세이더 탱크를 생산하면 여러 대씩 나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탐색기에서 샘플 모드 폴더에서 데이터 폴더에서 아이나인 폴더 들어가셔서 Object 폴더 들어갑니다. Infantry Gen 아이나인 Notepad 피피오 열어보겠습니다. 컨트롤 F키를 누르시고 Barracks라고 검색해 볼게요. 네, Object Infa China Barracks라고 있네요. 이게 보병 장군의 막사입니다. 쭉 아래로 내리셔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Behavior Production Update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Quantity Modifier 있는데 이게 한번 생성하면 유닛 여러 개가 나오게 하도록 하는 코드입니다. N까지 선택해서 오른쪽 클릭하고 복사합니다. 그 다음 새 파일을 만들고 붙여넣기 할게요. 모듈 태그 번호는 구십구 번으로 바꾸겠습니다. 험비를 찾아볼게요. America Vehicle 아이나인 오른쪽 클릭하시고 Notepad 피피오 열어주세요. America Vehicle 험비를 선택하시고 복사해서 Quantity Modifier 있는 China Infantry Minigunner를 선택하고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개수는 삼으로 해볼게요. 그 다음 이 코드를 복사해서 엔터 치시고 또 붙여넣기 할게요. 자, 이제 크루세이더 탱크를 찾아볼게요. 컨트롤 F키를 누르시고 크루세이더 탱크라고 영문으로 검색합니다. 자, Object America Tank Crusader가 있네요. 이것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클릭해서 복사한 다음에 다시 새 문서로 돌아와서 Quantity Modifier에 붙여넣으시면 됩니다. 탱크는 뭐 두 대씩 나오도록 할게요. Faction Building 아이를 오른쪽 클릭해서 Notepad 피피오 열어주세요. 컨트롤 F키 누르시고 안에 America Object라고 검색해 볼게요. 그 다음 쭉 아래로 내리셔서 Production Update라고 모듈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 엔터를 한번 치시고 아까 만들었던 코드를 전체 선택하시고 복사해서 다시 Faction Building 안에는 아이나인으로 돌아가서 붙여넣을게요. 그러면은 코딩이 끝납니다. 자, 이제 게임을 실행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험비를 먼저 생산해 보겠습니다.
Buckle up.
아니, 세 대씩 나오네요, 험비가. 크루세이더 탱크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U S A Armor Division.
네, 크루세이더 탱크도 두 대씩 생산된 걸 확인했습니다. 게임을 끝낼게요. 수고하셨습니다.